안녕하십니까. 검찰 수사관 출신 법무사 이승재입니다. 오늘은 고소장 제출 후에 경찰이 불송치 결정을 하려고 할 때 검찰 출신 법무사가 의견서를 제출하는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고소장을 제출해서 고소인 조사를 받고 이후 경찰 수사 진행 과정에서 경찰이 사건을 불송치 결정을 하려고 한다는 느낌이 들면 이때 고소인은 어떻게 해야지 라고 불안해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이때 검찰 출신 법무사는 의견서를 제출하라고 조언을 드리고 있습니다. 검찰 출신 법무사가 경찰 등 수사기관에 의견서를 제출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의견서라는 것은 고소인, 피해자, 가해자가 경찰, 검찰 등 수사기관 및 법원의 사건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글로 작성하여 제출하는 서면을 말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의견서는 사건에 대한 당사자의 생각을 법리적, 사실적으로 정리하여 작성한 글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시간에는 불송치 결정 전 경찰의 의견서를 제출하는 이유에 한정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견서를 제출하면 경찰은 의견서를 기반으로 지금까지 수사한 내용에 대해서 잘못된 부분이 있는지 여부를 검토하게 됩니다. 따라서 의견서는 경찰 수사의 방향을 올바르게 제시하는 나침반 같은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실무상 경찰은 고소인이 제출한 고소장, 고소인 진술, 증거 관계에 따라서 사건에 대한 범죄 성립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경찰의 주관적인 생각에 따라 사건 결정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의견서는 경찰이 사건 결정에 있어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 즉 사건을 명확하게 입증할 수 있는 증거관계나 고소장 및 고소인 진술에서 누락된 부분을 제시함으로써 경찰이 즉시 시정할 수 있는 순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이후 불송치가 돼서 고소인이 이의 신청을 할 때에도 경찰 수사의 부당함을 지적할 수 있는 자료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경찰 수사 방향이 불송치 쪽으로 기울어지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면 즉시 의견서를 통해 고소인의 생각을 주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의견서를 제출하기 전에 검토해야 할 사항입니다. 먼저 고소장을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고소장에 피고소인의 범죄사실, 사실관계가 범죄의 성립 요건에 맞게 기재되어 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경찰에 출석하여 고소인 조사를 받은 진술조서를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진술조서 중 경찰이 사건의 쟁점이 되는 부분에서 무엇을 질문하였고 고소인은 또 어떻게 대답하였는지 여부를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건에 대한 증거관계에 대한 특정이 되어 있는지 여부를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범죄가 성립하려면 죄명별 성립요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성립요건에 부합될 만한 증거관계가 기록되어 있는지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고소장, 진술조서는 경찰에 정보 공개 청구를 하면 통상 일주일 이내에 사본을 교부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의견서에는 어떠한 내용을 기재해야 할까요? 고소장, 진술조서, 증거관계 등의 검토가 완료되면 고소인은 사건에 대한 사실관계를 주장하는 과정에서 누락된 부분과 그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기재하시면 됩니다. 의견서라는 것은 구구절절하게 사건에 대한 하소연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소인이 주장하는 사실관계에 대해서 법리적으로 검토를 요구하는 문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의견서를 통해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합니다. 이상 이승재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